어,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 말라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읽었는데요. 오늘 본문 어, 배경이 되는 시대는 주전 사백삼십오 년경의 일입니다. 예루살렘은 오래 전에 멸망당하였고요. 이스라엘은 포로에서 돌아왔으나 이렇다 할 부흥이나 변화나 하나님의 역사가 강력하게 보이지 않던 시기였습니다. 상황은 오히려 예전보다 점점 더 열악해지는 가운데 유다는 페르시아 제국의 식민지로 굳어져 가고 있었고요. 또 이스라엘이 고대하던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광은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그런 암울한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시대적 상황이 아무리 이렇게 어렵고 암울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민인 택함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믿음으로 그 어려운 시대를 이겨내었다면 얼마든지 돌파하고 이겨나고 극복할 수 있었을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믿음의 저력을 발휘하지 못한 채 오히려 시대적 상황에 따라 그들의 삶도 그들의 믿음도 점점 무력해져 갔고요. 마침내는 이방인들과 다름없는 믿음 없는 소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게 된 것을 보게 되죠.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삼 절 십사 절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악한 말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 다 헛되다는 거예요. 하나님 믿어봤자 다 소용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십사 절에 보면요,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하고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슬프게 행한다라는 말의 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근신하는 가운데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근신하고 회개하고 눈물로 기도하는 것, 이 모든 것 다 쓸데없는 일이고, 때로는 죄도 짓고 적당히 나쁜 일도 하는 가운데 인생을 즐겁게 사는 것, 그것이 현명하며 인생을 잘 사는 방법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누가요? 이방인들이요? 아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런 믿음 없는 소리를 세상 사람들처럼, 오히려 세상 사람보다 더 안 좋은 소리를 지금 막 쏟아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희 큰 누님이 서울 동대문 지방 모 교회에서 우리 지인 친구 여자 목사님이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을 하고 계시고, 큰 누님이 그 교회 전도사로 지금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교회는 어, 지역 아동센터를 하기 때문에 한 육십여 명의 학생들이 와서 어, 함께 어, 공부를 하는 가운데 우리 그 뭐 여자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과 우리 누님 전도사님이 목회도 하고 공부방 일도 같이 이렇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목회하랴, 어, 우리 지역 아동센터 공부방 하랴 일손이 부족하니까 일 년 전쯤에 여자 목사님을 부목사님으로 이렇게 청빙을 해왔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여자 목사님, 부목사로 새로 오신 그 여자 목사님의 이력이 어떤가 봤더니 그 여자 목사님 남편 목사님과 함께 신학교 다닐 때, 신학교 다닐 때 이 운동권을 이렇게 강하게 했던 분이었다는 걸 나중에 청빙하고 나서 알게 된 거예요. 어떡합니까? 일단 청빙을 했으니 찜찜하긴 했지만 그래도 뭐 세월이, 그분이 팔십칠 학번이니까 세월이 많이 지났으니까 이제 말씀대로 목회하겠지 하는 마음으로 이제 같이 청빙해서 목회를 같이 시작을 했다는 거 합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아니나 다를까 부목사님으로 부임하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 목사님의, 부목사님의 성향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사사건건 이것저것 따지고 비판하고 그런 가운데 성도들 나누고 교회 분란을 일으키게 되고, 분란 일으키는 것뿐만 아니라 교회를 계속 어렵게 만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담임 목사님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일 년 지났을 때 목사님 이제 우리 교회 나오지 마십시오 그랬더니 그분이 그냥 안 나가지요. 담임 목사님과 누님 전도사님을 고소를 지금 해놓은 상태예요. 근데 고소의 이유가 무엇이냐면 교회가 지역 아동센터 학생들을 대상으로 목회한다는 이유로 고소를 하는 거예요. 사회법으로 고소를 한다는 것이죠. 성경과 말씀을 학생들에게 가르친다는 이유로, 찬양을 이렇게 지어서 가르친다는 이유로 그렇게 고소를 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엊그저께 통화를 하는데 우리 목사님도 그렇고 누님도 그렇고 지금 연말인데 지금 Happy New Year가 아니라 지금 너무 지금 머리가 아파서 지금 어떻게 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지역 아동센터는 학생들에게 공부만 가르쳐야지 왜 교회가 지역 아동센터 학생들에게 목회를 하느냐가 고소의 주된 이유라는 겁니다. 누가요? 그 부목사님이요. 그분은 왜 목회를 할까요? 왜 목사님이 되셨을까요? 정말 영혼을 사랑하고 정말 다음 세대 자녀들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생명과 진리 되신 말씀대로 믿고 고백하는 신앙이 있다면 정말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목사라고 다 목사가 아니고 성도라고 다 성도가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가운데 생명과 진리 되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성도요, 진정한 목회요, 진정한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가 종교 생활에 빠질 수가, 빠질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이 하나님이 선택하여 구원하여 주시고자 선택하여 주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 말씀대로 회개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이거 다 소용없고 헛된 일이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십오 절에 보면은 함께 읽어볼까요? 십오 절 말씀 시작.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이 구절에서 주목할 부분이 지금 우리는, 지금 우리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고 악을 하는 자가 번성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지금 우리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옛날에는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것 패망의 선봉이 되는 것이고 악을 행하는 자는 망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는 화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신앙의 절대적인 기본이요 원칙이었는데 지금 이 시대는 어떻다는 거예요? 성경 지금 이 기준으로 지금 이 시대는 더 이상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우리도 이 성경 이 시대의 사람들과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 어리석은 일이고 어, 믿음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믿는 것 다 소용없는 일이고 적당히 편법을 쓰면서 시류에 편성하면서 약삭빠르게 행동하는 것이 성공하는 지름길이요 현명한 처사다라고 말하는 가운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러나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희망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이런 시대가 아무리 이런 시대라 할지라도 이런 시대적인 주류에 휩싸이지 않은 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십육 절 시작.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여기 보니까 그때에 라고 말씀. 그때에. 그때가 언제라는 말이에요? 말라기 당시 사람들이 무슨 말을 했대? 여호와를 섬기는 건 헛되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다 소용없는 일이다. 교만한 자가 오히려 잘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도다. 이런 말을 하는 이때라는 거예요. 그러한 때에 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과 섞이지 아니하고 그런 시대의 주류와 분별을 되는 가운데 주의 말씀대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경외하며 믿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 시대에 있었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 사람들이야말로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 사람들이야말로 참된 믿음의 공동체를 이뤄가는 자들이 그 어려운 시류 가운데서도 있었더라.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신앙의 역사, 교회의 역사, 이 세계사의 모든 역사는 바로 이러한 사람들을 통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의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믿음의 역사, 교회의 역사, 온 세계의 역사는 여전히 망하지 아니하고 무너지지 아니하고 오늘 여기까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이끌어 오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세상이 무너져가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참되게 경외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러한 믿음의 성도들을 통하여 언제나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루시고 망가지고 무너진 이 세상의 역사를 온전히 회복시키는 일을 해오셨다는 사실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과 같이 혼란하고 전통적인 가치와 가치관이 다 무너져가고 질서가 무너져 있는 여러모로 힘겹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이 오늘날의 정세 속에서도 희망 하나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둠과 같은 시류 속에서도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내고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을 참되게 경외하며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 계속 써내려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찾으시고 귀하게 들어 사용하시는 교회와 성도가 더욱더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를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귀하게 들어 사용하실 만한 성도와 교회로 우리가 믿음으로 무장되어 있어야 되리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그들을 위하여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무너지고 망가진 이 땅의 역사를 회복시키기 위하여 어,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하신 일, 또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시고 어떤 일을 기록하시는가? 첫 번째 보면요, 여호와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리를 들으신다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십육 절 시작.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을 분명히 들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말을 들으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의 말을 들으신다. 여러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고 입술에 범죄를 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지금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가, 무슨 고백을 하고 있는가, 무슨 기도를 하고 있는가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요? 오늘 내가 무슨 말을 하고 무슨 고백을 하고 무슨 기도를 하느냐가 그대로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이 행하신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늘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느냐가 너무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유, 못 살겠네. 아유, 죽겠네. 아유, 못하겠네. 그러면 그 말이 들린 대로 못 살고 못하고 죽을 일만 생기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할 수 있네. 나는 승리할 수 있어. 나는 형통케 될 거야 라고 말한다면 그 말이 들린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할 수 있고 승리하고 형통케 되는 삶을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가 말한 대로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주님의 역사와 기적을 일으키기에 앞서서 우리에게 분명히 그 믿음이 있는지를 확인하신 것을 보게 되죠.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가, 무슨 생각을 하는가, 무슨 기도를 하는가가 너무너무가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믿음에 믿음을 더해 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삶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생각과 입술의 고백은 믿음의 소리, 긍정의 기도를 함으로 말미암아 말한 대로 우리의 삶을 믿음으로 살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누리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역사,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의 말대로 들으사 그 믿음의 고백대로 행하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은요, 그들의 믿음의 고백을 여호와의 기념책에 기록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들의 고백을 오늘 성경에 보니까 기념책에 기록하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여기서 말하는 기념책은요, 행위를 기록한 행위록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 보좌 앞에 두 종류의 책이 있다 말씀하고 있죠. 하나는 생명책이 있고 하나는 기념책, 행위록이 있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경건한 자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의 말과 행위를 그대로 행위록에 기록하시고 그 행위를 따라 기록된 그 기록된 대로 우리를 심판하시고 이끌어 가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심판하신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심판하신다는 것은 좋은 일에 대해서는 상을 주시고 안 좋은 일에 대해서는 징계를 하신다는 말이에요. 때문에 오늘 내가 무슨 말을 하고 무슨 행위를 하는지가 너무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저와 여러분의 오늘 말과 생각과 행실이 기념책에 기록될 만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귀한 삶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은요, 그들을 장래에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고 그들을 특별히 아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십칠 절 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십칠 절 십팔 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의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한 자를 분별하리라. 아멘. 내가 정한 날은 심판의 날을 의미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사망에서 벗어나 생명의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아끼시는 은혜를 허락하시겠다 약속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되지요. 우리가 부끄러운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히 아끼시고 특별한 소유를 삼도록 인도하여 주시리라, 그렇게 약속을 해 주시는 것이죠. 누구에게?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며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이 은혜를 허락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마지막 날에는 모든 일이 다 낱낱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 진정으로 의인이며 악인인지, 누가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섬기는 자인지 그렇지 않은지 다 분명히 드러나게 되리라는 거예요. 그때 너희가 돌아온다라는 말씀은 장차 마지막 날에는 모든 것이 다 밝게 드러나고 사람들 사이에 선악간의 행실이 다 낱낱이 밝혀지게 되리라는 말이에요. 때문에 지금의 상황의 어떠함에 일희일비하는 가운데 세상의 시류에 휩쓸려 살아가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행하고 말하는 가운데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소유 삼으시고 특별히 아껴주시는 백성이 되어서 영원토록 주와 함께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의 삶을 오늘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 소리대로 행하신다 말씀하시고요. 두 번째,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내용을 그대로 행위록에 기록하사 그 행위대로 우리에게 갚아주시겠노라 말씀하고 있고요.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을 특별한 소유 삼고 특별히 아끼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겠노라 말씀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이러한 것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가운데 이러한 은혜를 받는 거룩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을 거룩하게 경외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의 삶이 되어 주시기를, 그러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활짝 여시고 저 여러분의 비고빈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해 주시는 역사를 오늘 이 새벽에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믿음을 더해 주셔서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당하기 합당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을 맡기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 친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많이 외치시고 우리 모든 기도 제목을 주님께 맡기며 간절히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